저는 스물여섯 살에 물리치료사로 취업, 이백만 원 초반 정도의 월급을 받았고 스물여덟 살부터 투자 및 부업을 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직장인 삼 년 차가 되니 조금의 여유가 생겼고 서른다섯 살에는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고 싶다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칠 년 정도 빡세게 살아볼 생각이었죠. 매년 수익이 일정하지는 않지만 감사하게도 한 가족이 먹고 살 정도는 되었고 법인을 차려 혼자 일한 지 오 년 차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행복을 위해 매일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중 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몇몇 사람에게 정말 좋은 이야기가 될 겁니다. 이, 삼 개월 만에 일확천금을 버는 그런 건 아니니까 관심이 없으신 분은 영상을 나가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화장실이 집 밖에 있던 반지하에 살면서 돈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가난을 직접 끊고 싶은 욕망도 있었고요. 돈이 따라오기 시작했던 순간은 투자를 잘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에 대해 공부하고 나서였죠. 그 시작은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광고는 아닙니다. 나온 지 팔십 년이 넘었는데도 지금까지 꾸준히 읽히는 책이죠. 그런데 이 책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오래됐고 우리 현실과는 거리가 있는 사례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첫 번째 원칙을 이해해야 경제적 자유의 핵심, 두 번째를 이해하기 쉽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뭘까요? 그때 비트코인을 사둘걸, 삼성, 하이닉스, 현대 주식을 사둘걸, 대출을 풀로 땡겨서 서울 집을 살걸, 이런 건가요? 저는 이런 후회를 해본 적이 있긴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오는 후회를 가장 많이 합니다. 여러분은 어떨 때 행복하신가요? 월급 받을 때 말고 사람과 사람에 있어서 상대방이 어떻게 해줄 때 행복하세요? 저는 상대방에 의해 내가 잘하고 있구나, 내가 잘했구나 인정받을 때 가장 행복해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댓글을 볼 때도 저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댓글을 보면 아, 뿌듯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어떤 콘텐츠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공부를 하면서 자기 개발을 더 열심히 하게 되죠. 하지만 반대로 뻔한 소리를 길게도 하네, 강의 팔려고 하네 이런 댓글을 보면 아, 유튜브 하지 말까? 진짜 내가 하는 말이 별로인가? 라는 생각과 함께 자괴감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 년 반 정도 유튜브 영상을 올리지 않았던 적도 있었고요. 아무튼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에서 데일 카네기는 여러 기법을 통해 설명하고 있지만 저는 한 가지 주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싶어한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떨 때 인정을 받는다는 느낌이 드나요? 잘한다고 칭찬을 받을 때, 비판을 받지 않을 때, 한 번 본 사람이 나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을 때, 처음 봤는데 내가 원하는 걸 상대방이 알고 있을 때. 이 중 하나는 있지 않을까요? 이런 것들이 인간관계론에서 말하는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는 방법에 담긴 전부입니다. 즉, 책에 나오는 몇십 가지를 외울 필요도 없이 인정을 받는다는 느낌을 상대방이 받게 해주면 된다는 거죠. 간단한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자면 저는 직장을 옮길 때마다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작은 수첩에 내가 만난 사람들의 이름과 특징을 적어두는 거죠. 일주일 동안 퇴근하는 지하철에서 그리고 집에 가서 이름과 특징을 연상하면서 달달 외웁니다. 직장에 가면 내건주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꼭 이름을 붙여서 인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했던 건 아니고 인간관계론을 읽고 나서 생긴 저만의 루틴이었죠. 국민 엠씨 유재석님을 칭찬하는 동료들이나 팬들이 감동을 받는 부분이 모든 스태프들의 이름을 불러준다는 겁니다. 과연 유재석님이 똑똑해서 다 외우고 있는 걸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책을 좋아하는 유재석님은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준다는 것이 얼마나 상대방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지를 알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사례에서 입증하듯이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인정받는다고 느끼게 해준다면 상대방은 여러분을 좋은 사람으로 보겠죠. 아주 단순합니다. 상대방이 인정을 받는다는 느낌을 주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가 자연스럽게 정해지는 거죠. 여러분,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신의 말을 상대방이 잘 듣고 있다고 느낀다면 어떤가요? 반대로 딴짓을 하거나 핸드폰을 보고 있으면 상대방이 계속 자기 말만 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여러분의 말을 멈춰보고 상대방이 말하고 싶어하는 걸 질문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들어보는 거죠. 저는 협상이 필요한 자리를 갈 때 상대방을 먼저 조사하는 시간을 꼭 둡니다. 프로필 사진을 둘러보기도 하고 그 사람이 운영하는 인스타나 유튜브 영상을 보죠. 뭐에 관심이 있는지, 나이나 성별, 꾸미는 걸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 주제를 꺼냅니다. 젊은 나이에 성공하셨네요. 정말 힘드셨겠어요. 제가 요즘 전시에 관심이 많은데 괜찮은 곳을 알아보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제안을 하기 전에 관계를 먼저 형성하는 겁니다. 비난을 받으면 당연히 인정받는 느낌이 안 들겠죠. 칭찬을 받으면 인정을 받는 느낌이 들 것이고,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해주고 상대방의 관심사에 관심을 기울여주면 당연히 상대방은 외계인이 아닌 이상 여러분에게 호감을 보일 겁니다. 간혹 인간관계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심리학자 아들러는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나온다. 저는 돈을 벌기 위해 이 책을 읽기 시작했지만 지금은 가족, 이성, 친구와의 관계를 위해 읽기도 합니다. 우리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이 지구에서 혼자 산다면 당연히 관계는 중요하지 않겠죠.
그냥 혼자 살면 되니까요. 하지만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성장하는 우리는 인간관계의 핵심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자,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한데 여기서부터가 경제적 자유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상대방을 설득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물리치료사로 일하면서 이 책에서 말하는 개념을 통해 연봉을 두 배로 올렸었죠. 교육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출이 거짓말 안 하고 열 배 이상 올랐었어요. 출간했던 책 두 권도 베스트셀러에 들어갔고요. 사람들이 종종 제게 비결을 물어봅니다. 비결이라고 말하기는 민망하지만 제가 서른 살에 직장을 나올 만큼 벌 수 있었던 것은 사람을 설득하는 능력을 얻었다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요즘 세상은 돈만 내면 돈 버는 기술이나 방법을 배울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의 본성을 이해하고 설득하는 방법은 쉽게 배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고민해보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런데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핵심만 이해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일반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저는 직장을 탈출해 저만의 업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만든 상품이나 서비스를 잠재 고객에게 판매를 해야겠죠. 판매를 하려면 설득을 해야 합니다. 저는 이 능력을 얻고 싶어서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읽었습니다. 데일 카네기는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방법에 대해 여러 기법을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 책의 서론을 분석하면 하나의 메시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를 서론에서 만들어주지 않으면 독자들은 끝까지 읽을 호기심이 만들어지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서론만 봐도 데일 카네기가 이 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필살기를 당연히 서론에서 써야겠죠. 그래야 독자들이 구매를 하고 읽어줄 테니까요. 이 메시지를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제 사례를 먼저 얘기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저는 과거에 물리치료사로 일하면서 처음으로 이 책을 읽어봤습니다. 왜 읽었느냐? 내가 치료한 환자를 재방문하게 하고 싶었거든요. 참고로 저는 제가 가고 싶었던 병원에 취직하게 되면 연봉이 오르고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가서 일을 하는데 제가 치료한 환자들이 다시 안 오는 겁니다. 그때 정말 우울했었죠. 내 치료가 별로인가 라는 생각과 함께 자존감도 떨어지고 점점 의기소침해졌습니다. 참고로 도수치료를 하는 물리치료사는 환자 수에 따라 인센티브를 받기 때문에 환자가 적으면 월급이 줄어들고 원장님 눈치도 보입니다. 아무튼 그때 제가 이 책을 읽었는데 감명 깊었던 구절이 나와요. 상대방의 니즈를 파악하라. 즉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찾아라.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 생각하라는 아주 단순한 해답이었습니다. 상대방의 욕구를 파악하라. 너무 뻔하죠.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끄고 싶을 텐데 우리는 이 진리를 잘 알고 있지만 여러분의 과거를 되돌아보면 상대방의 이득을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일 겁니다. 우리는 왜 상대방의 욕구를 파악하는 이 명백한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상대방의 이득을 생각하지 않는 걸까요? 인간이니까요. 인간은 누구나 자기 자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없는 사람은 이름을 갖고 싶어하고 생각할 줄 아는 로봇의 궁극적인 물음은 나는 누구인가? 이거겠죠. 인간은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부러워해도 결국 오늘 뭐를 입어야지 예뻐 보일까? 오늘 저녁은 뭘 먹을까? 남이 어떤 문제가 있든 말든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피를 나눈 가족이라도 말이죠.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협상을 합니다. 또한 협상 대상은 다양하죠. 부모님, 가족, 친구, 이성, 동료, 계약처, 고객 등 결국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득, 돈, 행복, 일자리 같은 것들은 인간관계에서 나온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제가 가고 싶었던 병원을 추천해 주신 분도 사람이었고 환자를 설득해 치료를 받게 해야 했고 부동산 경매 투자를 하더라도 공인중개사, 대출상담사, 그리고 임차인 채무자를 설득해야 했습니다. 교육사업 중 일부인 메신저 사업과 글쓰기 강의를 할 때도 잠재 고객들이 결제하도록 설득해야 했고 수강생들이 실행할 수 있도록 강의를 통해 설득해야 했습니다. 설득은 몸값을 올리는 데 꽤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근데 아마 이렇게 말하면 중요한 건 알아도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안 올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자주 물어봤었어요. 상대방이 진짜 원하는 게 뭘까? 이 질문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가정을 먼저 해봤습니다. 내가 그 사람이라면. 제가 했었던 부동산 경매 투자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경매로 주택을 낙찰받았는데 집에 거주하는 세입자가 있었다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저는 세입자가 집을 빨리 비울 수 있도록 협상을 해야 합니다. 자, 이제 저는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죠. 내가 평범한 직장인인데 갑자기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갔고 낙찰을 받았다는 새로운 임대인이 나타나 집을 빼달라고 하면 어떨까? 내가 세입자라면 원하는 게 뭘까? 나는 뭐가 가장 두려울까? 나였으면 보증금을 다 돌려받는 것, 다른 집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얻는 것, 이 두 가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나는 이 두 가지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대안책을 먼저 제안하면 되겠다. 그래서 저는 거주하고 있는 세입자를 내보내는 명도를 할 때 이러한 세입자의 욕망을 해결해주는 제안을 했고 그분은 오히려 저한테 음식까지 주시면서 감사하다는 말을 하셨었죠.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직장 탈출학교를 마케팅할 때도 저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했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이라면. 그냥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게 아니라 하루를 실제로 그려보는 거죠. 내가 월급 이삼백만 원 받는 직장인이고 아침마다 알람에 쫓기듯 일어나 출근을 하고 주말만 기다리면서 평일을 버틴다면 회사에서는 대체 가능한 부품처럼 느껴지고 열심히는 하는데 인생이 앞으로 가고 있다는 느낌은 잘 안 든다면 그 사람이 정말 원하는 게 뭘까? 제가 직장에서 일할 때 어떤 고민을 했었는지 떠올려보고 직장인 관련 뉴스를 찾아보고 유튜브 댓글을 살펴봅니다. 제가 느낀 건 이거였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대상들은 돈이 목적이 아니라 삶의 의미를 찾고 있었어요.
회사 눈치 보지 않고 내 판단으로 하루를 쓰고 싶은 욕구, 출근 시간, 퇴근 시간에 묶이지 않고 내 리듬대로 일하고 싶은 욕구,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라는 질문에 스스로 납득할 수 있는 일, 당장 퇴사하진 않더라도 선택지 하나쯤은 갖고 싶다는 욕구. 이게 제가 봤던 직장인들의 공통된 감정이었습니다. 여기서 생각이 이어져서 나였으면 월급의 수익을 늘려서 조금 더 시간적으로 여유 있는 직장으로 옮기는 것, 최종적으로 월급의 수익을 늘려서 직장을 탈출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자유롭게 하는 것. 그래서 제가 직장 탈출 학교를 운영하면서 계속 강조했던 건 퇴사하세요도 아니고 돈 벌 수 있습니다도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어떤 불안을 안고 있을까? 어떤 자유를 꿈꾸고 있을까? 그 질문에서 모든 마케팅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했지만 실제로 저는 이 책을 읽으며 환자에게 어떤 멘트를 할지 적어두고 환자에게 말해봤었죠. 그러니까 재방문율이 좋아지더라고요. 신기한 경험이었죠. 치료 능력도 중요하지만 환자들이 원하는 걸 이야기하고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이게 바로 핵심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설득은 상대방을 이기는 게 아니었습니다. 상대방 마음속에 이미 있는 생각을 말로 꺼내주는 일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돈을 벌고 싶다면, 뭔가를 팔고 싶다면, 누군가를 움직이고 싶다면 기술보다 먼저 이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게 뭘까? 그 질문에 대해 얼마나 진지하게 고민했는지가 결과를 완전히 갈라놓더라고요. 설득의 시작은 신뢰를 만드는 겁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찾아라. 이것이 카네기가 이 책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두 번째 메시지라고 저는 봅니다. 이 책에서는 칭찬하라, 인정해 주어라, 비판하지 마라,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라, 미소를 지어라 등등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는 방법과 사람들을 설득하는 방법을 서른 가지 기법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서른 가지 기법을 외울 필요도 없죠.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충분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싶어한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찾아라. 딱 두 가지만 이해하고 내가 그 사람이라면 원하는 게 뭘까? 라고 질문하면서 내가 설득하고 싶은 사람의 입장에 대해 상상해 보는 겁니다. 물론 갑자기 상황이 터지면 이론대로 할 수 없겠지만 충분히 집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종이에 적어보거나 컴퓨터 메모장에 적어보는 겁니다. 이걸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은 당연히 차이가 나겠죠. 이게 제가 서른 살에 직장을 다니면서 대기업 임원급 이상의 돈을 벌고 제 일을 하며 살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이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은 회사를 위한 것이 아닌 자신의 몸값을 올려가는 삶을 원합니다. 결국 직장을 탈출해서 자신만의 업을 하며 돈을 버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을 반드시 얻어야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사람을 설득하는 능력은 대다수가 배울 생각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눈으로 보이지도 않고 단기간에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기만 하면 최고가 되는 겁니다. 일 년만 해봐도, 아니 삼 개월만 대다수가 하지 않는 생각을 하고 상대방을 설득하는 능력을 얻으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디에서도 대체할 수 없는 인력이 될 겁니다. 이러한 능력은 처음이 어렵지 평생 여러분이 쓸 수 있는 고유한 무기로 남겠죠. 그리고 그러한 자산은 자녀들에게 이어지고요. 에이아이로 이런 능력을 대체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공감의 영역이 우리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취향이겠지만 에이아이의 공감은 거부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말한 두 가지 메시지를 생각하면서 이 책을 직접 읽어봐도 좋고, 이 영상이 본인에게 도움이 되겠다는 확신이 있다면 이 영상만 몇 번 돌려보셔도 좋습니다. 아마 내일이면 다 까먹을 테니까요. 물론 제 말이 정답도 아니며 이런 말을 할 자격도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경제적 자유를 만들고 싶어하는 이십, 삼십 대 분들에게, 나만의 업을 준비하고 있는 몇몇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왔다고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간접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